<laughs> 그냥 제 경험을 쭉 지금까지의 삶을 돌아보면서 물고기 자리한테 가장 좀 필요한 거는 그런 것 같아요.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기 연민에 빠지기 시작하면 정말 초라하고 정말 불쌍해지거든요, 사람이.
음.
그러면서 이게 굉장히 사람들에게 뭔가 봉사하고 헌신적인 이런 건강한 모습이 드러나는 게 아니고, 어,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를 정말 굉장히 불쌍하게 만들고 다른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까지 굉장히 힘들게 만드는 정말 그런 영화에나 드라마에 나오는 그 모두에게 민폐를 끼치는 알코올 중독자 같은 그런 캐릭터로 변하기 굉장히 쉬운 것 같아요.
음. 어, 질문이 있는데 이제 만약에 그렇게 빠졌어요, 물고기 자리가.
그래서 네, 음,
그럼 거기서 헤어나오기가 쉽진 않겠네요.
그쵸.
어, 어,
헤어나온다는 말이 나오면 늦고 그 전에 이제 조치를
음, 음,
어, 그러게요.
낌새가 있을 때 취하고, 그
음,
어,
물고기 자리 여러분들이 술을 평생 맛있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 주량을 줄이셔야 되고, 제가 볼 땐 건강한 술 습관, 우울할 때 안 마시기, 혼술
음, 음, 음,
음,
마시지 않기,
음,
음,
연일 술 마시지 않기, 아침에 해장술 먹지 않기, 이런 거를 지키셔야
음, 음, 음.
음,
평생 잘 마실 수 있잖아. 그렇게 해야 되고,
그래서 예전에 제 신조 중에 하나가 그거였어요.
음,
기분 나쁜 일 있을 때 술 안 마신다.
이런 노력을
네. 그러니까,
음,
해야만 현실적으로 잘 살 수 있는, 그때서야 이제 드디어
음,
음,
마음씨 착한 사회에 되게 도움이 되는 정서적인 물고기
음, 음,
음.
자리가 되는 거고.
아, 근데 혼술이 진짜 위험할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물고기 자리면은.
저는 혼술 진짜 반대주의자고요.
네.
나도요.
네.
근데
잠이 안 와서 한두 잔 먹는 건 상관없는데, 그런 게 있고,
음.
음,
또 얘기하다 생각이 났는데 나이를 들수록 멋있어지는 사람 중에 물고기 자리 박미선 씨 개그우먼.
어,
음,
젊었을 때보다 지금이 더 괜찮아
음,
나
보이고,
음,
너무 좋아요.
안정적이죠.
네.
예, 그러니까 그녀의 어떤 그 헌신적인 느낌,
네.
음,
많은 사람들 속에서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
음,
개그우먼인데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기 어렵거든요. 보통 웃기려고 노력을 하잖아.
네.
음,
그분이 꽤 웃긴 사람인데도 그런 쪽보다는 약간 좀 휴머니티한 모습을
음, 음, 음. 네.
음, 음,
양희은 언니랑 같이 하잖아.
음,
진행을 하는데 양희은 씨한테 이렇게 밀리는 느낌이 거의 없, 음,
원래 물고기랑 사자가 잘 궁합이 맞아요.
음,
음.
음.
항상 보면은.
좀 약간 더 어른처럼 행동할 때도 있고 박미선 씨가.
음, 음, 음,
음, 음,
좀 타의 모범이 돼요, 박미선 씨도.
네.
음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래서 좀 내 우울하고 내 밑도 끝도 알 수 없는 그런 내 안에 어두움 때문에 그래서 상담 공부를 시작을 했고 상담 공부를 하다가 뭔가 개갈이 안 나서 또 마음 공부하고 명상하고 이제 별자리 공부도 하고 이렇게 쭉 이어졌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그런 쪽으로 제가 노력을 했기 때문에 지금 그나마 좀 사람 모습을 하고 있는 거지. <laughs> 아마 그때 그러한 선택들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 내 삶이 어땠을까 이렇게 좀 상상할 수 없는 좀 그런 게 있어요.
음, 음,
예. 저는 물고기 자리 분들이 본인의 별자리에 좀 자긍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
음,
자꾸 안 좋은 별자리 같은데 자꾸 이러지 마시고 굉장히 예술적이고 스피리추얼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이니까 그런 거를 잘 개발하면 누가 알아요?
음, 음, 음.
아이폰 같은 거 중요한 얘기야. 아이폰 같은 거를 <laughs> 발명할 수 있을지도
네,
음, 돈 많은 백수가 될 수 있겠네요.
모르잖아요. 그리고 자기 연면에 빠지면 곤란한 게 스티브잡스가 자기 회사에서 자기가 잘렸어요.
맞아.
자기가 고용한 CEO한테.
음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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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 자살 충동 많이 있었대요.
어, 음,
실리콘밸리에서 너무 창피하고 자기가 실리콘밸리의 선두주자였는데
음,
음,
근데 그 자기 연면에 안 빠졌잖아요.
음,
그래서 이제 토이스토리 같은 명작도 나오고
음,
음,
또 아이폰, 아이패드도 나오고
음,
음,
아이팟도 나오고
음,
음.
아, 토이스토리가 그 사람이 만들었어요?
이렇게.
아, 예.
그 컴퓨터 그래픽이 정말 가망성이 없어 보일 때 그때 투자를 계속 해갖고 토이스토리가 나온 거예요.
음,
음,
많은 업적이 있어요, 그분은.
음,
음,
그분은 세종대왕 같은 사람이에요.
음, 음,
그거보다 더하죠.
그래.
전 세계가 뒤바뀌었는데.
그렇죠.
맞아.
그리고 우리가 그 안철수 씨를 너무 미워하면 안 돼요. 그분이 세상을 굉장히 잘 정리하고 깨끗하게 하고 그런 에너지 많이 쓰시는.
안 했을 수가 없.
백신 만드신 분이.
그렇죠. 백신을 또 만들었네.
음,
우리나라요?
이거 우리 얘기 빼먹을 뻔했어.
그렇네.
의사들이 많아요.
음,
음,
착한 의사들이.
원래 의사잖아요.
음, 음,
네.
안철수는.
네.
음,
물고기 자리 의사들이 많고, 그난 병원 가면 그 권위적인 의사, 약간 돈밖에 모르는 의사, 환자 알기를 무슨 종
음, 음.
음,
그런 의사들 많이 봤어요, 나는.
네, 네.
내 보는 앞에서 간호사한테 막 반말 찍찍하고.
<laughs>
근데 그런 그 못된 정갈스러운 의사만 왜 병원에 있나?
우리 착한 파이시스 물고기 자리 의사들 어디 갔나 그랬더니 답이 나왔어요.
음,
다 시골에, 낙도에, 아프리카에 가 있어.
음, 음,
제발 돌아오세요.
저 김사부.
응?
김사부 같은 사람이 극 중에 물고기 자리죠.
네.
음.
착한 하얀 거탑의 이선균 같은
토담병원에 계시는.
그런 분들이죠.
저는 이건 개인적인 건데요. 전 정호 선생님이 힐링을 그만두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 무슨 일을 하시든.
그만두면 뭘 해?
와.
어, 아, 진짜 뛰어난
아, 근데 의사해도 잘했을 것 같아요.
의사죠.
힐러예요.
이 상태가 의사인 거예요.
아니 이제 나는 직접 기술적으로 기계로 고치는 외과 의사나 뭐 이런 사람.
힐링이, 외과 의사 못해요.
개나 고쳐.
외과 의사 하면 큰일 나.
요즘 개들이 얼마나 마음이 아픈 줄 알아.
음,
어, 어,
음,
네.
아프리카 가서 살을 막 찢고 이런 게 아니라 약을 나눠주는 의사 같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태석 신부님 같은 분은 무슨 별자리인지 참
그런 사람들.
음, 음,
알아봐야 돼.
그런 건 빨리 알아보셔야 돼요.
그런 분들은 프로필이 안 나올 때도 많아요.
네.
음. 요즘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.
음,
그렇습니다. 물고기 자리를 맞춰볼까요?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보시죠.
네.
음, 네.
마무리요? 또요?
물고기 자리 마무리 못 지어요.
네.
근데 마무리 기회를 한번 줘보고 전체 마무리 별자리 총을 아라우네 선생님 한번 하고 끝내시죠.
네.
네.
아니요, 뭐 더 할 얘기는 특별히 없는 것 같고요. 네.
마무리 멘트예요.
네.
확실해.
어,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네.
네, 수고.
물고기.
네.
음.
<laughs> 네,
수고하셨어요.
<laughs> 네.
수고하셨습니다. 아, 이제 우리 그 양자리부터 시작을 해서 물고기 자리까지 얼마나 걸렸어요, 우리?
한 6개월 정도 됐어요.
6개월?
네, 6개월 정도.
아, 네.
네, 6개월 됐어요. 6개월. 딱 6개월.
맞아요, 맞아요.
자, 이제 6개월이 지났는데요. 이제 대장정의 6개월의 대장정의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. 아, 그동안에 함께 해주신 저희 물병자리 <laughs> 김준범 선생님 정말 감사하고요. 저랑 오랫동안 이 자리를 같이 해주신 물고기 자리 정호 선생님도 너무 감사하시고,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프리비스 회사와 <laughs> 여기 함께 고생을 함께 해주신 저희 피디님, 네, 쌍둥이 자리, 아, 개자리,
쌍둥이 자리?
개자리인지 쌍둥이 자리인지.
개자리인지 쌍둥이 자리인지 묘한 우리 피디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